밤에 소변 보려고 세네 번씩 일어나시나요? 별것 아닌 일에도 짜증이 난다거나 발이나 손이 저리신 적은요? 물을 마셔도 목이 계속 탄다거나 자꾸 깜빡깜빡하는 경우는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넘기시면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어요. 실제로 당뇨 환자 세 명 중 한 명은 본인이 당뇨인 줄도 모릅니다. 무증상이라고 괜찮은 게 아니에요. 이건 이미 몸속 혈관과 신경이 망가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충격적인 사실은 당뇨를 방치한 분들이 실명할 위험은 스물다섯 배, 발을 절단할 위험이 스무 배까지 높아진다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갑자기 쓰러질 수 있다는 거죠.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혈관이 막히거든요. 혈관이 막히고 단 몇 분만 지나도 뇌세포가 죽기 시작해요. 뇌세포는 안타깝게도 재생이 안 돼요. 그래서 증상이 발견된 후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절망하시긴 아직 이릅니다. 제가 이제부터 알려드릴 이 핵심 세 가지만 매일 실천하셔도 혈당도 잡고 합병증도 막을 수 있습니다. 당뇨는 관리하기 나름이에요. 음식만 제대로 드시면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만난 게 여러분 삶의 전환점이 될 거예요. 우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건강 영상을 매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전문의로 매일 다양한 당뇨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당뇨는 살이 꼭 많이 쪄야만 생기는 병이라고 착각하시나요? 나이가 많고 유전질환이 있어야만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당뇨는 혈액 속 당이 높아져서 온몸의 혈관과 신경을 망가뜨리는 병이에요. 혈당이 왜 높아지는 걸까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요, 음식 그대로 들어가지 않아요. 이게 당으로 바뀌어서 혈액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렇게 혈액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인슐린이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 인슐린이 요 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줘야 하는데 이 말을 안 듣기 시작해요. 그리고 세포 안으로 안 들어가고 막 혈액에서 계속 떠다니기 시작합니다. 이게 쌓이고 쌓이면서 혈관벽에 상처를 내고 염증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예요. 나쁜 음식을 한두 번 먹는다고 당뇨가 생기진 않겠죠? 나쁜 식습관이 계속되면 이게 누적되면서 혈액과 혈관에 문제가 생겨요. 그게 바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에요. 이런 병이 있으면 뇌경색이나 심근경색이 온다고 예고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중 하나라도 있으시거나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은 특히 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해요. 혈관 막혀서 쓰러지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병원에서는 대부분 당뇨가 생긴 후에야 약만 처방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사실 병이 들고 고친 것보다 아예 안 걸리면 더 좋았겠죠. 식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는데 이런 방법은 왜 안 알려주는 걸까요? 현대 의료 시스템은 병이 생긴 후에야 치료를 해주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아프기 전에 병원에서 미리 예방 진료하는 거 없거든요.
건강검진으로 한 번씩 확인만 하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참을 수 없을 만큼 아파진 후에야 병원을 찾습니다. 사실 저도 하루에 이백 명이 넘는 환자를 매일 진료하면서 예방보다는 이미 아픈 사람의 치료에만 매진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던 제 의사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된 사건이 있었어요. 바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이 건강검진에서 당화혈색소가 칠 점 이가 나왔는데 이미 당뇨 진단 기준을 훨씬 넘긴 상태였죠. 그런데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선생님, 저는 멀쩡한데 왜 약을 먹어야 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전혀 불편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혹시 밤에 화장실 자주 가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자주 간대요. 그런데 물을 많이 마셔서 그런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또 물었어요. 발 안 저리세요? 근데 그건 또 본인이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체질이라 그러는데요. 이분 전부 당뇨 증상이었거든요. 근데 본인은 심각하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갔던 거죠. 검사를 더 해봤더니 이미 초기 신경병증이 시작된 상태였어요. 그리고 망막에도 미세한 출혈이 보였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분이 일 년만 더 늦게 오셨다면 실명할 수도 있었겠구나. 더 충격적이었던 건 이분에게 두 살짜리 아들이 있다는 거였어요. 선생님, 제가 이 아이 성인 될 때까지만이라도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요? 사실 그 질문에 가슴이 먹먹했어요. 다행히 이분은 약을 드시고 식단을 철저히 조절하시면서 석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육 점 일로 떨어졌어요. 발 저림도 많이 좋아지셨고 육 개월 뒤에는 망막출혈도 멈췄습니다. 그 일을 겪은 후 틈만 나면 어, 당뇨 예방과 관리에 대한 연구를 했어요. 어, 환자분들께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야겠다고 결심했거든요. 매일 퇴근 후 국내와 해외 논문을 읽고 예방의학 세미나도 다니면서 얻은 결론은 이거예요. 첫째, 당뇨는 나이가 든다고 자연스럽게 생기는 게 아니다. 둘째, 혈당 관리의 핵심은 음식이다. 그러니까 음식을 통해서 누구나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대신 꾸준한 습관이 필요해요. 꾸준한 습관을 만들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쉬워야 해요. 어려우면 매일 못해요. 그래서 저는 가장 쉽게 혈당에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어요. 그리고 환자분들께 적용한 결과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실제 이 방법으로 석 달간 매일 실천하신 환자분들을 조사한 결과 평균적으로 당화혈색소가 영 점 팔 퍼센트 떨어졌어요. 공복 혈당이 평균 삼십 떨어졌고 체중도 평균 삼 점 오 킬로그램 줄었습니다. 물론 약을 먹어도 이 정도 효과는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약보다 음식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근본적인 혈당 조절 능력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약은 강력하고 즉각적인 효과가 있지만 인슐린 저항성을 근본적으로 해결하지 못해요. 그래서 음식을 바꾸지 않고 약만 먹는다면 그저 약을 늘려만 갈 뿐입니다. 지붕에서 물이 새는 집에 양동이로 물을 받아내기만 하면 지붕 구멍이 점점 커지겠죠. 그럼 양동이가 더 필요해지는 것과 같아요. 결국 근본적인 지붕 수리를 하지 않으면 양동이를 치울 수가 없어요.
게다가 최신 연구들에 따르면 당뇨 관리가 잘 된 사람에게서 췌장 기능이 회복되는 게 확인되고 있어요. 결국 당뇨 예방과 관리의 핵심은 음식으로 혈당을 조절하는 데 있는 거죠. 근본적인 혈당 조절 능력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 혈당을 안정시키는 세 가지 방법, 지금부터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그간 공부했던 것들이요. 셋 다 매일 편하게 실천하기 쉬운 방법이라는 거예요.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리는 방법은 당뇨는 물론 고혈압, 고지혈증까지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방법이라 저희 가족은 모두 이렇게 먹고 있어요. 사실 이 부분이 핵심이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혈당을 잡는 첫 번째 방법, 식사 순서 바꾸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밥을 먼저 드시잖아요. 그럼 혈당이 급격히 올라와요. 근데 순서를 이렇게 바꿔보세요. 첫 번째 단계, 채소를 먼저 드세요. 상추, 깻잎, 양배추, 오이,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제일 먼저 드시는 거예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장에서 그물망을 만들어요. 이게 나중에 들어오는 당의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두 번째 단계, 단백질을 드세요. 고기, 생선, 두부, 달걀 같은 단백질을 두 번째로 드시면 돼요. 단백질은 소화가 천천히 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줄 거예요. 세 번째 단계, 마지막에 밥을 드세요. 이제 밥을 드시면 채소와 단백질 덕분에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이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삼십에서 사십이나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이 방법만으로 석 달 만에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오에서 육 점 팔로 떨어진 분도 계세요. 특별한 약도 안 쓰고 그냥 식사 순서만 바꾼 거예요. 그리고 식사하실 때 영양소 비율도 알려드릴게요. 순서만큼 비율도 중요하거든요. 채소는 밥그릇 하나 분량을 드세요. 그러니까 식사하실 때 드시는 모든 음식의 절반 정도는 채소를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단백질은 손바닥 크기로 삼십 퍼센트, 탄수화물은 주먹 크기로 이십 퍼센트예요. 그럼 채소가 오십 퍼센트, 단백질하고 탄수화물이 거즘 나머지 반반씩 먹게 되는 거겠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식사할 때 천천히 씹으세요. 최소 이십 분 이상 드셔야 해요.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등하고 천천히 먹으면 서서히 올라가요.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식후 삼십 분에 가볍게 산책하세요. 십 분만 걸어도 식후 혈당이 크게 떨어져요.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법은 저항성 전분을 활용하는 거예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항성 전분은 소화가 잘 안 되는 전분이에요. 소화가 안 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이게 당뇨엔 좋아요. 왜냐하면 소화가 천천히 되니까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장 건강도 좋아져요. 장이 건강해지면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그럼 저항성 전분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식힌 밥, 식힌 감자, 식힌 고구마에 많아요. 밥이나 감자를 뜨거울 때는 일반 전분이에요. 근데 식히면 전분의 구조가 바뀌면서 소화가 잘 안 되는 저항성 전분으로 변해요. 그래서 밥을 지어서 냉장고에 하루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같은 양을 먹어도 혈당이 덜 올라가는 거예요. 실제 연구에서 식힌 밥은 따뜻한 밥보다 식후 혈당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낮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저항성 전분이 많은 음식은 이런 것들이에요. 냉장 보관한 밥 하루 이상 두신 거예요. 그리고 식힌 감자, 고구마, 덜 익은 바나나, 귀리, 보리, 그리고 강낭콩, 렌틸콩 같은 콩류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데워도 저항성 전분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냉장 보관했던 밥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 제 환자분 중에 칠십 대 남자 어르신이 계셨는데 매일 아침 식힌 고구마를 드시기 시작했어요. 석 달 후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십으로 떨어졌고 약도 한 알 줄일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어려운 방법도 아닌데 당장 오늘부터 실천해 볼 수 있겠죠? 자, 혈당을 잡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바로 식초와 계피를 활용하는 거예요. 식초 어떻게 드셔야 효과가 제일 좋을까요? 사실 식초는 그냥 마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드셔야 해요. 자, 우선 방법 알려드리기 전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시중에 파는 흔한 식초들 있잖아요. 요리할 때 쓰는 거. 그거 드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합성 첨가물이 많은 가짜 식초거든요. 제가 지금 드시라고 권하는 식초는 천연으로 진짜 발효해서 만들어진 백 퍼센트 사과 식초. 첨가물 같은 거 없는 그런 거 말씀드린 거예요. 어디서 구입하냐면 인터넷 쳐보면 많이 나와 있어요. 천연 발효 식초 이런 거 쳐보세요. 혹시 잘 모르시겠다면 제가 댓글란에 저희 가족이 실제로 먹고 있는 거 쿠팡에서 저희도 사서 먹거든요. 그걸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거 클릭해서 구입하세요. 자, 그럼 우선 가장 쉬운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식전 식초물이에요. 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 정도예요. 여기에 사과식초 한 큰술만 타세요. 그리고 밥 먹기 십 분 전에 마시면 돼요. 이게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자, 그럼 요리할 때는 어떻게 활용할까요? 샐러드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여기에 뿌리는 드레싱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마트에서 파는 샐러드 드레싱 같은 거 절대 사지 마세요. 그거 다 첨가물 덩어리예요. 집에서 드시는 올리브유하고 발사믹 식초를 반반 섞으시면 돼요. 이거 샐러드에 뿌려서 드시면 맛도 좋고 혈당도 잡고 일석이조입니다. 마지막으로 반찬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식초절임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시죠? 오이, 무, 양파 이런 거 절임 음식 만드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대신 천연식초에 담가두신다는 게 핵심입니다. 가짜 식초 말고 이제부턴 진짜 천연식초에 절임 반찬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공복에 식초를 너무 진하게 드시면요, 속이 쓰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 그리고요, 치아 건강 때문에 식초물 드신 다음에는 물로 입 한번 헹궈 주시는 게 좋아요. 바로 양치하시는 것도 금물입니다. 치아 다 상합니다. 자, 그럼 이제 계피 얘기해 볼까요? 계피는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세포가 인슐린의 말을 더 잘 듣게 만들어주는 거죠. 문 안 열던 세포가 문을 활짝 열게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아세요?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에 계피 일 그램, 그러니까 티스푼 반 정도만 드셔도 사십 일 후에 공복혈당이 평균 십팔에서 이십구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약도 아닌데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효과죠. 그럼 계피는 어떻게 드실까요? 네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우선 식초처럼 계피 고르는 방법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계피도요, 두 가지가 있거든요. 마트에서 파는 건 카시오 계피, 대개는 이거 팔고 있어요. 이거는 매일 드시면 간 손상 올 수 있습니다. 매일 먹는 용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계피는 실론 계피예요. 이게 매일 마셔도 괜찮은 계피거든요. 근데 실론 계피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걸 제가 많이 못 봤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한테는 쿠팡이 있잖아요. 이것도 제가 이제 같이 링크 남겨드릴게요. 대신에 이런 분들은 조심하세요. 간질환 있으시거나 항응고제 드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하고요. 혈당 강하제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약하고 같이 드시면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건강하신 분들은 너무 장기간 복용만 아니시면 괜찮습니다. 제일 간단한 건 계피차예요. 따뜻한 물에요. 계피가루 반 티스푼만 타세요. 그리고 밥 먹고 나서 후식처럼 마시면 돼요. 구수하니까 차 대신 마시기 딱 좋아요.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무설탕 커피에 계피가루를 살짝만 뿌려 드세요. 향도 좋아지고 혈당 관리도 되고 일석이조죠. 요새 요거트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계피가루 섞어서 간식으로 드시면 돼요. 계피향이 요거트 신맛을 잡아줘서 훨씬 맛있어져요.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쉬운 방법이에요. 밥 지을 때 계피 스틱 한 개만 놓고 지으세요. 그럼 밥에서 은은한 계피향이 나면서 혈당 관리 효과까지 있어요. 밥통에 그냥 하나 넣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간단하죠. 잠깐 주의사항 하나 꼭 기억하세요. 계피는 하루 티스푼 한 개 정도만 드셔야 합니다. 많이 드신다고 더 좋은 게 아니에요. 과하게 드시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임신 중이시거나 간에 문제 있으신 분, 약 복용 중이신 분들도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고 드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 볼까요? 세 가지 방법 이렇게 조합하세요. 식사 순서 바꾸기, 저항성 전분 음식 먹기, 식초와 계피까지 세 가지 방법 말씀드렸어요.
근데 말이죠. 머릿속으로 아는 거하고 실제로 매일 실천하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루 일정표를 만들어 드릴게요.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아침에는 이렇게 시작하세요. 눈 뜨고 세수하시고 가장 먼저 할 일이 뭘까요? 식초물 한 잔 마시는 겁니다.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 큰술 타신 거 쭉 마시세요. 이게 하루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아침 밥상에 앉으셨으면 순서 기억하시죠? 채소나 나물, 야채부터 먼저 드세요. 그 다음에 달걀 두 개. 자, 마지막으로 냉장고에 하루 정도 두셨던 밥 반 공기만 드시면 돼요. 밥 다 드셨으면 후식으로 계피차 한 잔 마시세요. 따뜻하니까 속도 편하고 혈당도 잡고 좋아요. 점심 때는요, 이렇게 하세요. 밥 먹기 십 분 전에 식초물 한 잔 또 마시세요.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점심 식사도 순서 지키세요. 네, 채소 반찬 먼저 드시고요. 그 다음 생선이나 두부 드시고 마지막에 현미밥 반 공기만 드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밥 드시고 나서 삼십 분 후에 동네 한 바퀴 산책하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만 걸으시면 돼요. 이게 식후 혈당을 확 떨어뜨려요. 정말 효과 좋습니다. 저녁도 마찬가지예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대로만 지켜서 드시고 밥도 냉장고에 넣어뒀던 밥 데워 드시고요. 식후 가벼운 산책. 오후에 출출하시면요, 이렇게 하세요. 견과류 한 줌 드시는 거예요. 아몬드나 호두면 충분해요. 아니면 덜 익은 바나나 반 개 드셔도 좋고요. 냉장고에 넣어뒀던 삶은 고구마 한 개 드셔도 좋습니다. 대신 고구마는 너무 많이 먹거나 자주 드시면 안 돼요. 과자나 빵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만 드세요. 처음엔 좀 낯설 거예요. 당연해요. 근데요, 일주일만 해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몸에 배요. 그 다음부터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건요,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쩌다 한 번씩 못 지킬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다음 끼니 때 다시 시작하면 돼요. 네, 매일 부담 없이 즐겁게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어, 가족들이랑 같이 하세요. 혼자 하면요, 자꾸 잊어버리게 돼요. 음, 귀찮기도 하고요. 음. 근데 부부가 같이 하시거나 자식들이랑 같이 하시면 서로 챙겨주게 되잖아요. 특히 어르신 부부분들 꼭 같이 하세요. 아침에 서로 식초물 마셨어? 이러면서요. 그게 재미도 있고 오래 지속하는 비결이에요. 그리고 항상 눈에 보이게 만드세요. 냉장고 문에 메모지 하나 붙이세요. 채소, 단백질, 밥 이렇게요. 그럼 밥상에 앉을 때마다 아, 순서 지켜야지 이렇게 생각나요. 냉장고 가장 잘 보이는 쪽에 식초도 놔두시고요. 식탁에도 계피를 항상 놓아두세요. 눈에 보이면 생각나거든요. 생각나면은 자연스럽게 손이 가고요. 이 세 가지만 하셔도 습관 만들기 훨씬 쉬워져요. 자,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큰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식사 순서를 바꾸시든지 아침에 식초물 한 잔 드시든지 그 작은 하나가 한 달 후에는 여러분의 혈당을 바꿔놓을 거예요. 꾸준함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는 당뇨 예방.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방법 도움이 되셨나요? 어렵고 복잡한 방법이 아니에요. 매일 단 세 가지만 실천하시면 돼요. 채소 먼저 드시고, 식힌 밥 드시고, 식초물 마시기. 이것만 해도 내 몸의 혈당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혈당 관리는 한번 손상되면 되돌리기 어렵지만 지금부터 실천하면 늦지 않습니다. 하루 한 번씩 세 가지 실천이 내 혈관을 살릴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예방의 힘이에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고 이 정보를 아직 모르는 형제, 자매, 친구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낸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일상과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지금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식사 순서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에겐 꾸준히 실천하는 동기가 될 수 있고 다른 분들에겐 든든한 응원이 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보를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혈당 건강으로 지키는 건강한 삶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건강라디오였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